다니엘 팔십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일터에서 전화가 왔다. 새벽에 일하러 나올 수 있냐고 묻는 것이었다. 내가 대기조도 아니고 전화만 하면 나올 수 있는 사람인가. 나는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좀 마음이 많이 언짢았다. 배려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 전날 미리 메시지를 했어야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었다. 배려심 없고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려는 모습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했었다. 주님, 제 마음을 아시는 주님, 제 마음을 치료하여 주옵소서. 주님만 바라봅니다. 평강의 마음을 주실 주님을 믿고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